네.
그 혹시 올해 연세가
52세입니다.
지금 노후 준비 혹시 하고 계신 거 있으세요?
제가 지금 연금이 두 개가 들어가고 있거든요. 연금 한 150 이상 탈 수 있는 쪽으로 제가 지금은 넣고 있습니다.
연금 말고 또 없어요? 저축이라든가 적금이라든가.
그런 거는 기본으로 저축하고 노후에 생활하려고 그냥 쭉 한 50만 정도는 없는 셈 치고 조금씩 넣어가고 있죠.
그러면 얼마씩 하고 계세요? 보통 한 달에 생활비가 얼마씩 드세요?
기본 들어가는 거는 한 250 정도는 들어가죠.
좀 많이 쓰시네요. 좀 많이 쓴다라고 느껴지시나요?
제가 많이 써죠.
어느 부분에 가장 많이?
기본적으로 보험금이 좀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적금 들어가고 기본적인 생활 뭐 들어가는 자자 그런 게 있잖아요. 그리고 애들 공부시키면 용돈 나가야 되고 제가 개인적으로 많이 쓴다라고 생각은 안 하는 것 같아요.
좀 나가.
가족을 위해서 기본적으로 나가야 되는 돈이니까.
선생님이 그럼 한 달 수익이 좀 많으셨을까요?
월급요? 저는 한 300 정도 벌고 있어요.
가족 생활비로 이제 쓰고 계시고.
그렇죠. 남편도 계시니까. 왜?
맞벌이시네요, 그러면?
네.
요새 자영업자분들이 진짜 힘들다는 얘기가 많잖아요. 그걸 몸소 실감하시나요?
평소에 저희가 친절하게 항상 밝게 해왔기 때문에 아시는 분들이 계속 찾아주시기 때문에 그렇게 몸으로 많이 체험은 안 되고 있어요.
그러면 장사를 맨 처음에 언니가 시작하신 거예요?
네, 여기 2대째 하고 있어요. 여기가 43년 됐거든요. 그 시어머니가 하시다 돌아가셨고, 그 다음에 저희 언니가 여기 사장님이고, 제가 여기서 18년 동안 지금 일을 같이 하고 있어요. 예전에는 줄을 서서 먹어야 될 정도의 그런 맛집입니다.
결혼하실 때부터 맞벌이셨어요? 아니면은 좀 시간이 지나고?
결혼하고 나서 한참 후에, 왜냐면 저희 남편 사업하다가 조금 실패가 있다 보니까 그때는 나와야 된다.
네. 아, 네.
그때 이게 24시간을 운영하고 있었거든요. 그 당시에 36, 7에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살림을 사다가 이렇게 놓으니까 술 먹으신 분들 비유 맞추는 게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아, 이러다가 진짜 내가 네 명에 못 살겠다. 말은 쉬운데 그때부터 아, 피할 수 없으면 즐기자. 어차피 내가 여기서 벌어야 되니까 뭐 이렇게 하니까 또 머리에 화가 나는 거예요. 그게 한 10년 가까이 그렇게 노력노력 하는데도 계속 화가 치밀어 오니까 손발이 너들너들 자동으로 짜증이 나는 거라. 그래서 제가 마사지 받고 이제 내 몸을 운동도 하고 관리하면서 아 이제 손님을 웃으면서 맞이할 수 있고 필요한 거 있으면 제가 챙겨주고 13년이 걸렸어요. 그래서 제 단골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크게 불경기를 안 탄다는 말이 정말 친절하게 편안하게 알아서 다 챙겨준다 이래갖고 오신 분들이 많으셔서 그게 다들 항상 어떻게
내가 20년 단골이잖아.
네.
그렇게 씩씩하느냐 밝을 수 있느냐, 이게 제가 항상 책도 읽으면서 노력도 하고 오늘도 손님이 많이 올 것이다라는 학원을 가지고 모든 손님이 불편함 없이 하나하나 세심하게 내가 챙겨주자. 뭘 좋아하는지 기억을 해주고, 그러니까 그 손님들이 참 이모 기억력 좋네요 라고 지금 향기라고들 하죠. 내가 그 사람이 오면 뭘 원하는지 아니까. 여기 손님이 꽉 차셔도 있는지 없는지 몰라요.
네. 진짜요?
네, 왜냐면 제가 알아서 다 챙겨주기 때문에 자기들 기다리고 있어. 알아서 내가 챙겨주니까 저 이모가 챙겨주고 시다. 한 5분만 기다리세요, 2분만 기다리세요 이렇게 하면 자기들 알아서 그냥 기다려줘요. 그러면 제가 필요한 거 딱딱딱 체크해서 드리고. 그래서 저는 일이 엄청 즐거워요, 이게.
한 13년 이후에는 제가 즐기면서 일을 하니까 여기가 나의 놀이터다 생각하고 이제 아침에 출근할 때 이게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냥.
와, 네. 그 달인의 경지에 올라가기까지 13년이라는 인고의 시간이 조금 필요했었네요.
네, 많이 피웠죠. 그러면서 자기들은 무슨 힘든 상황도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면 제가 짱어도 팔고 추어탕도 팔지만 철학도 함께 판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럼 와, 자기들 고민을 어쩔 때는 제가 들어주기도 하고 같이 이야기를 잠깐 잠깐씩 하면 그게 포인트가 돼서 기분 좋게 가시기도 하고, 야간할 때 기사 사장님들 손님한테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막 오신 분 많아요. 그러면 진짜 입이 이렇게 티 나오거든요. 사장님 왜 화가 나셨어요? 물어보면 자기들 막 이야기를 하잖아요. 사장님 건강하니까 살아있으니까 그런 사람도 만나는 거니까, 아, 오늘 내가 그래도 움직이니까 내가 저런 못 볼 것도 봤네 하면 그만 편안하게 생각하면 되시는 그러면 아, 맞네요 하고 그냥 자기들이 즐겁게. 사람이 나쁜 경험은 없다고, 그런 경험들이 나중에 살면서 이제 사람을 그 대하는 유대관계가 억수로 잘 할 수 있는 그런 상황 있잖아요. 진짜 얘 많이 미는 사람들 하루 걸러 하루가 경찰이 오고 이런 적도 엄청 많았어요. 옛날에는 술 먹고 밖에 그냥 어디를 눕는 사람도 많잖아요. 지금은 그게 없는데 옛날에는 진짜 그런 일들이 허다하게 보였거든요. 근데 코로나 이후에 터져보니까 두 번 다시 그 시즌은 안 들어오잖아요. 그때가 참 좋았구나 하는 게 생각되고, 옛날에는 진짜 여기가 낮인지 밤인지 모를 정도로 반짝반짝 했으니까 이 온천장이. 지금은 많이 이게 죽어서 이제 온천장이 빛이 안 나는데 사장님이 오실 때만 해도 낮인지 밤인지 몰라요.
예, 밥 먹으러 오자, 점심 때.
네.
밖에서 기다려.
사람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예, 그때는 힘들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그때도 참 감사하다. 그때는 그때라서 지금은 오면은 어서 반기주는, 옛날에는 그냥 오니까 반기기보다는 빨리빨리 해서 먹이고 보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많잖아요. 근데 지금은 오면 억수로 반갑게 한 사람 소중히 하는 마음 바뀌는 거죠.
요즘에 젊은 사람들이 일을 하다가 조금만 힘들면 그만둔다.
네. 자기 자신을 사랑할 줄 모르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부모들이 그러잖아요. 끈기가 없다 하는데 그 역시 자기 자신하고 싸움이거든요. 뭔 한 가지라도 내가 완벽하게 해놨고 간두고 다른 일을 찾으면 되는데 불평불만이 많다 보면은 자기 스스로 그냥 노는 거죠. 그래서 끈기와 인내가 좀 부족하고 자기가 적어도 성공을 하려면은 어떤 부분에서 자기 악착같이 해야 된다는 거죠. 그걸 할 줄 알고 넣어서 또 다른 일을 찾든지 해야 되는데 자기 탓을 하나도 안 해요. 사회에다 돌리거든요. 이 집이 마음에 안 들어서 그렇다. 뭐 이건 나와 안 맞다. 나와 안 맞는 일은 하나도 없어요. 제가 해보니까. 저는 그래요. 뭐 이게 하기 싫은데 아, 나 행복해, 나 행복해. 그냥 그걸 주문을 외워요. 저는 행복해, 나는 뭐든 잘할 수 있어. 그러면 일이 금세 재밌게 해줘요. 뭐든지 하기 싫은 일을 던져주잖아요. 그러면 아, 이걸 갖다 내가 어떻게 예쁘게 포장을 하면서 내가 하나씩 하나씩 일을 해나갈까 생각하면 그 시간이 저를 단련하는 기간이다 생각하면 엄청 재밌어요. 저는 저희 자식들한테도 그러거든요. 항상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아, 나는 행복해, 뭐든 할 수 있어, 이까짓 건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생각하면 금방 할 수 있는데 왜 나한테 이거 시키지 라고 자꾸 부정적인 생각이 너무 많이 들다 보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고. 뭐든 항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라는 마음이, 책에 보니까 그러대요. 하루에 50분을 감사합니다라고 하면은 하루에 3번이 감사할 일이 생긴대요. 하루에 100번을 감사합니다 하면 6번의 감사할 일들이 생기잖아요. 오면 손님 오면은 어떻게 하면 감사하다는 얘기를 내 마음에다 넣을까 해서 어서 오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시고 가셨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말 한 사람한테 3번을 써야 되겠다 하는 감사할 일들이 엄청 많은데 사람들이 그 생각을 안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손님이 오면 그냥 반갑고 감사해요.
그 한 사람이 다음에 또 오고 싶게 만들어요. 나 여기 편하니까 또 오고 싶다라고 입으로 전해져서 이렇게 오는 게 막 내가 열심히 하면 다 알아서 찾아오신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감사함에 대한 씨를 뿌린다라고 생각해요.
저희 마지막으로 열심히 살아가는 젊은 사람에게 짧은 격려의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세상에 진짜 나쁜 일은 없고 내가 못할 일은 없다라고 생각하고 조그만 일에 저는 도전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필요 없는 도전인가 해도 나중에는 이게 다 경험이 되면은 내가 큰 일을 할 때 꼭 그 경험이 자그마한 일들이 나중에는 큰 결실을 맺는데 반드시 도움이 된다라는 거. 직업은 귀천도 없고 내가 어디에 일을 하든 간에 내가 반짝반짝 빛이 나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로부터 신뢰받고 존중받는 사람이다라고 내가 스스로에게 주문을 외우고, 그리고 난 항상 늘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100% 사람은 만족하면서 살 수는 없는데 그래도 조금은 보충을 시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뭐든지 다 잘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젊은 사람에게 힘내시라고, 좋은 직장만 찾지 말고 하찮은 일이라도 내가 그 안에서 빛이 나면 나중에 더 큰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걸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